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저에게 이 백성을 저 땅으로 이끌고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누구를 저와 함께 보내실지는 저에게 일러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실 만큼 저를 잘 아시며 저에게 큰 은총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다면 제가 주님을 섬기며 계속하여 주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 백성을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친히 너와 함께 가겠다. 그리하여 내가 안전하게 하겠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이나 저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저 자신과 주님의 백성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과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잘 알고 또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서 내가 요청한 이 모든 것을 다 들어주마. 그때에 모세가 저에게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의 모든 영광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할 것이다. 나는 주다. 은혜를 베풀고 싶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싶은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나의 얼굴은 보이지 않겠다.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계속, 말씀을 계속하셨다. 너는 나의 옆에 있는 한 곳, 그 바위 위에 서 있어라. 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바위 틈에 집어넣고 내가 다 지나갈 때까지 너를 나의 손바닥으로 가리워 주겠다. 그 뒤에 내가 나의 손바닥을 거두리니 네가 나의 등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나의 얼굴은 볼 수 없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말씀 가운데 간절한 찾음, 간절한 그리움, 간절한 동경에 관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서 나는 지금 무엇을 찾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나의 궁극적인 관심은 무엇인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질문 앞에 동일하게 서보았습니다. 지금 내가 바라보고 찾고 그리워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무엇인가를 열심히 찾았던 때가 무엇이었, 언제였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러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부모님께 백 원만 백 원만 하고 용돈을 달라고 했었던 때에 제가 자그마치 칠천 원을 모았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제가 준우만한 어렸을 때. 근데 칠천 원은 아주 나중에 잘 써야지 하고 지갑에 잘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잃어버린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처럼 온 집안을 막 샅샅이 쓸고 찾고 했는데도 몇 날 며칠을 찾았는데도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때 제 마음은 이 칠천 원이면은 뭘 할 수 있는데 이 효용의 가치를 생각하면서 저 스스로를 탓하고 또 상황을 탓하느라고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누나들이 소파 뒤에 있었던 그 지갑을 찾아줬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정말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 간절한 찾음의 마음이 그때 당시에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무엇인가를 찾는 이야기를 또 생각해 하다 보니까 대학에서 친구의 자취방 찾는 것을 도와줬던 일이 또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집을 찾는 일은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때 가난한 대학생들은 어, 보증금이 없어서 쉽게 방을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어, 저랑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저도 같이 길동무가 돼서 학교 주변을 아주 샅샅이 돌아다녔어요. 근데 마땅한 방이 없는 겁니다. 근데 때마침 어떤 집 한 모퉁이에 주인하고 전화번호가 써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전화를 하자마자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주인님이세요? <laughs> 자기가 알라, 알라딘의 지니처럼 주인님이세요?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 간절한 마음이 통했는지 그 친구도 자취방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무엇인가 아주 원초적이고 유한한 대상을 찾고 관심을 기울여 보신 적이 있으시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 찾음의 대상, 그 관심의 대상이 때에 따라서 성장해 가면서 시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궁극적인 것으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성장해 가면서 상급학교 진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직업에 대해서, 경제적인 독립에 대해서, 내 집 마련, 결혼, 가족 계획, 노후 준비 등 비교적인, 비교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가시적인 것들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것을 찾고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동시에 눈에 보이지 않는 행복, 아름다움, 삶의 의미, 자아실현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들도 우리가 찾고 바라보고 그리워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간절한 찾음, 간절한 동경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의 간절한 동경의 심원에는 무엇이 맞닿아 있는 것일까요? 저는 우리의 간절한 동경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서 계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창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학자 폴 틸리히는 모든 인간은 자신의 존재의 근원이요 기반이 되는 무엇인가를 찾는, 바라보는, 그리워하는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존재 자체를 추구하는 것을 종교의 본질이라고 보고 종교를 궁극적인 관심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인간의 궁극적인 관심이 지향하는 그 존재 자체는, 그 하나님은 인간 스스로 조건 지을 수도 규정할 수도 대상화시킬 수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는 그의 책 존재의 용기에서 하나님 위에 하나님이라는 말로 그 존재 자체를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위에 하나님. 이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관심과 찾음과 바라봄의 대상이 아니라 이를 넘어서 우리를 불가항력적으로 사로잡아서 우리의 전 존재를 그를 향하게 하시는 존재, 그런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속에서 모세는 이러한 궁극적인 관심을 기울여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그리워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본문 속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을 열어 보여주시기도 하고 감추시기도 하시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즉 모세가 규정하고 완전히 파악할 수 없는 존재임, 하나님 위에 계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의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당신의 존엄하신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자 야훼께서 대답하셨다. 내 모든 선한 모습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여 야훼라는 이름을 너에게 선포하리라. 나는 돌보고 싶은 자는 돌보아주고 가엾이 여기고 싶은 자는 가엾이 여긴다. 아멘. 우리가 읽는 새번역에서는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번역했습니다. 지금 모세는 하나님, 당신의 모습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그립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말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찾음, 그리움, 관심이 담겨 있습니다. 모세의 자리에 서서 보면 모세의 간구에 담긴 마음을 조금 읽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모세는 이집트에서부터 시내산에 이르기까지 굶주림과 목마름, 백성들의 원망과 우상숭배, 아말렉과의 전투 등 고난이 점철된 그 광야의 여정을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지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과 책임 가운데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찌 그가 늘 굳건한 믿음 가운데 서 있었겠습니까? 인간인지라 때로는 답답함과 절망 가운데 놓여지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을 것입니다. 주저앉아 그냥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을 겁니다. 즉 모세는 매 순간 인간적인 절망과 하나님을 향한 소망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에서 그는 다시 한번 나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나의 계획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십시오. 주님께서 저에게 이 백성을 저 땅으로 이끌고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누구를 저와 함께 보내실지는 저에게 일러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실 만큼 저를 잘 아시며 저에게 큰 은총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다면 제가 주님을 섬기며 계속하여 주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 백성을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저의 마음이 꼭 모세의 마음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오 년의 사역을 정리하면서 다시 새로운 사역 앞에 서서 저 역시 주님의 은총을 구하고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의 이름을 불러주실 만큼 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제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도 동일하게 오늘 본문의 모세의 자리에 서 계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삶과 믿음의 여정, 건강과 노후의 문제, 가정과 자녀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그 모든 문제들이 여러분들을 에워싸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가운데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어려운 문제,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문제들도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대로 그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지 않는다는 사실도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모세가 자신이 이끌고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벗성김, 그 우상숭배를 예측하지 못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모든 고난, 모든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찾고 바라고 그리워야, 그리워해야 할 존재는 누구일까요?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 대상이 바로 우리를 올가매고 구속하고 억누르는 세상의 가치와 질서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분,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수 있는 분, 그 한 분, 하나님이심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앞에 스스로 물어보아야만 합니다. 나는 금과 은을 찾듯이, 돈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나의 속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궁극적인 관심으로 채워져 있는가? 솔직히 고백하건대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겠지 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오래 참으심에 기대어서 막연한 기대와 영적인 나태함을 믿음의 언어로 바꾸기를 좋아합니다. 믿음 없음을 확신에 찬 말로 바꾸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면서도 모순적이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는 거야? 왜 나에게는 침묵하시는 거야? 라고 볼멘소리를 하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지향하고 있는지 지향하고 있지 않은지 그 마음의 방향을 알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모두 우리의 안에 있는 모든 위선과 정직하지 못한 곤궁한 변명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께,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의 거룩하신 모습을 나에게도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하고 다시 한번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존재의 용기를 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세의 간절한 관심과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하게 응답하시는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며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모든 영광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할 것이다. 나는 주다. 은혜를 베풀고 싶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싶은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 아멘.
주의 거룩하심과 주의 긍휼하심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의 본질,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본질이 불안과 절망과 죄와 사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끊임없이 긍휼히 여기신 그 사랑하심 안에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우리를 향한 긍휼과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연약한 모세를 바위 틈에 숨기시고 손바닥으로 그를 가리워 주셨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궁극적인 관심, 간절한 동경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이는 우리의 하나님 체험이 하나님 전체가 아니라 부분일 수밖에 없음 또한 깨닫게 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동경의 또 다른 동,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사슴이 마치 시냇물을 찾아서 갈급한 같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서, 그 긍휼하심에 기대어서, 그 거룩하심에 기대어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동경, 그 그리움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얼굴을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어둡고 힘겨운 광야의 길을 지날 때에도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라봄으로, 주님만 의지함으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의 빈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동경, 간절한 그리움의 마음을 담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